샤를리즈 테론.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의 배우. 국립국어원의 외래어 표기법 용례에 따르면 샬리즈 세런인데 이는 영어식 발음이다. 샤를리스 트론이 본인의 모국어인 아프리칸스어 발음에 더 가까운 표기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트란스발주에서 외동딸로 태어나 요하네스버그의 농장에서 성장했으며 경제적으로는 괜찮게 살았지만 아버지 찰스 테론이 알코올 중독에 빠져 가정폭력을 저지르는 인물이었기에 불행한 성장기를 보내야 했다. 어머니인 제르다 마티즈와 샤를리즈는 늘상 폭력에 시달렸으며 결국 제르다가 1991년 7월 21일 찰스에게 총을 쏘아 죽이기에 이른다. 이는 그날도 폭력을 행사하던 찰스가 샤를리즈가 숨어있는 방을 향해 총을 세 차례 쏘았기 때문이었으며 불과 15살이었던 샤를리즈는 이 과정을 모두 지켜봐야만 했다. 다행히 제르다는 정당방위를 인정받아 처벌을 받지 않았다. 이런 과거가 있다 보니 모녀 관계가 남달리 진한 편이다. 샤를리즈가 출연한 방송을 보면 어머니가 방청석에 앉아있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으며 레드카펫에 모녀가 함께 등장한 적도 많다. 또한 샤를리즈 테론은 페미니스트이기도 하다. 언젠가 자신의 조국인 남아공과 미국의 여성 대통령이 나오기를 원한다고 언급했으며 이 때문에 2016년 미국 대통령 선거 당시 여성 대통령 후보인 힐러리 클린턴을 지지하기도 했다. 샤를리즈 테론은 이후 자신의 이야기를 각색해 만든 몽유병이라는 영화의 제작자로 참여했다. 동시에 영화에도 조연급으로 직접 출연했다. 영어가 유창하지만 모국어는 아프리칸스어이다. 그럼에도 사람들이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이라는 걸 전혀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정확한 미국식 발음을 구사한다. 실제로 테론의 발음만 듣고 미국인인 줄 알았다는 사람들도 꽤 많다. 엄마와 단둘이 얘기를 나눌 때는 아프리칸스어를 쓴다고 한다. 현재 미국 로스앤젤레스에 거주하고 있다. 2014년 1월에 숀 펜과 사귀는 중이었고 7월에 결혼설과 입양설이 같이 돌고 있었지만 2015년 기준으로 헤어진 상태다. 2012년 3월 잭슨이라는 남자아이를, 2015년 오거스트라는 여자아이를 입양해 자식으로 삼았다. 잭슨과 오거스트 모두 테론의 고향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 아이들이다. 1991년 16세가 되던 해 어머니의 권유로 출전한 이탈리아의 살레르노 지역 모델 컨테스트에서 입상하면서 모델 일을 시작했다. 이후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패션 도시 중 하나인 밀라노로 이주해 훨씬 더 큰 무대에서 활동한다. 원래 테론의 꿈은 발레리나였는데 6살 때부터 발레 학원에 다니기도 했다. 이러한 계기로 모델 활동을 끝내고 뉴욕에서 발레 학교를 다니며 발레리나의 꿈을 키워나갔다. 하지만 도중 무릎 부상으로 더 이상 발레를 할 수 없다는 통보를 받게 되었고 영화계에서 일하던 어머니로부터 로스앤젤레스 행 비행기 티켓을 건네받았다. 당시 샤를리즈의 나이는 19살이었다. 영화계 데뷔 계기는 할리우드의 블루버드 은행에서 시작된다. 어머니가 송금해준 돈을 현금으로 인출하려던 차에 직원이 현금 인출을 거부한다. 이에 생활고에 시달려온 테론은 고성과 함께 은행 직원과 크게 싸웠다. 당시 같은 장소에 있었던 할리우드 에이전트 존 크로스비는 이러한 당돌함에 테론을 눈여겨보았고 에이전시와 계약하기에 이른다. 1995년 공포 영화 일리언 3에 출연하며 첫 영화에 출연했다. 크레딧에 이름조차 오르지 않은 3초가량의 단역이었지만 할리우드의 여러 관계자는 테론을 주목했다. 다음 해 1996년에는 어렸을 적부터 이상형이던 톰 행크스에게 직접 캐스팅되어 That Thing You Do에 출연한다.
참고로 톰 행크스가 감독으로서 연출한 영화이다. 이후 할리우드의 흔한 주조연급 여배우로 활약하다 2003년 인생작 몬스터에 출연하며 World-TOP 주연급 최정상 배우로 올라섰다. 극중 연쇄살인범이자 퇴물 매춘부 에일린 워노스를 완벽히 표현하기 위해 15kg의 몸무게를 찌운 건 물론 눈썹을 밀고 틀니를 끼우고 로션조차 바르지 않은 피부를 망가뜨린 파격적인 모습으로 등장했다. 아무리 서구권이라 해도 배우가 잔뜩 망가진 얼굴로 연기를 해낸다는 것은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것이다. 영화를 보면 알겠지만 금발의 미녀 배우 테론이라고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비주얼로 나온다. 테론은 28일 동안 촬영하는 짧은 호흡 속에 엄청난 집중력을 선보이며 에일린 워노스 역을 완벽하게 소화해냈다. 역할에 집중하기 위해 에일린이 실제로 주고받았던 수백 통의 편지들을 읽어봤다고 한다. 샤를리즈는 몬스터를 촬영하면서 위안이 많이 됐다고 한다. 자신보다 더 끔찍한 삶을 살았던 에일린 워노스 역을 연기하면서 상처를 치유할 수 있었다고 한다. 그래서인지 몬스터 이후로는 흥행 위주보다는 메시지가 짙은 영화를 많이 찍었다. 영화가 개봉하자 흥행과 함께 평단의 극찬이 쏟아졌다. 호평이 이어지면서 영화배우조합상, 골든글로브를 비롯해 아카데미 여우주연상까지 휩쓸었다. 이렇듯 연기에 최선을 다하는 배우로 유명하기 때문에 대중들도 이 배우에게 신뢰가 깊다. 몬스터 이후로 여성 관련 영화에 관심을 보이며 많이 출연하고 있다. 대표적으로 미국 최초 성희롱 승소 사건을 영화화한 노스 컨츄리, 이 영화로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에 다시 한번 노미네이트가 되었다. 2012년 스노우 화이트 앤 더 헌츠맨과 프로메테우스로 엄청난 카리스마를 보여준다. 팬들은 스노우 화이트 앤 더 헌츠맨에서는 크리스틴 스튜어트가 분한 주인공인 백설공주가 아닌 오히려 테론이 분한 이블 퀸을 응원했을 정도다. 밀리언 웨이즈에서는 처음으로 코미디에 도전했다. 세스 맥팔레인, 아만다 사이프리드, 리암 니슨 이 같이 출연한다. 노스 컨츄리 이후 필모가 살짝 주춤하기도 했지만 2015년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에서 전사 퓨리오사 역을 맡으며 사실상 진주인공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반등에 성공했다. 2019년에는 밤쉘, 세상을 바꾼 폭탄선언에서 메긴 켈리 역으로 출연해 2020 아카데미 여우주연상 후보에 이름을 올렸고 이듬해 2020년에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 올드가드에서 불멸의 전사 앤디 역을 맡아 큰 호평을 받았다. 2004년부터 2022년 현재까지 18년 동안 디올 자도르 향수의 모델로 활동하고 있다. 영화 몬스터 작업을 마쳤을 때 디올에서 연락이 왔고 디올 모델로 활동하기로 결정한 이유로 아름다움과 여성성, 그리고 현대 여성을 향해 열려있는 브랜드의 철학에 공감했기 때문이다 라고 샤를리즈는 말했다. 가끔 자선 행사에서 파격적인 제안을 한다. 기부를 하면 저녁 식사를 함께 하는 것이었고 한 번은 7초간 키스를 경매에 걸었는데 14만 달러를 내건 여성이 당첨, 27초간 키스를 했다. 완전히 자수성가한 배우다. 10대 후반에 미국에 홀로 와서 밑바닥부터 시작해서 정상을 찍었다. 어머니의 노력이 크기도 했지만 본인도 엄청난 노력을 했다. 워낙 뛰어난 미녀라 1990년대 후반부터 이미 주목받았지만 거기에 그치지 않고 미모가 아닌 연기력으로 승부하여 배우로서 굳건하게 자리를 잡았다. 페이스북 팬이 600만 명이 넘는다. 타임라인 하나당 기본적으로 10만 개 이상의 좋아요를 기록, 거의 매일 업데이트를 한다. 모델 출신에다가 발레와 요가를 하니 몸매가 넘사벽이다. 그 덕분인지 매년 베스트 드레서에 뽑힌다. 또 세계에서 가장 섹시한 여성 순위에서도 빠지지 않는다.
그리고 미국 성형외과 의사들이 뽑은 가장 완벽한 미인으로 뽑히기도 했다. 자신의 고향인 남아공에 막대한 애정을 가지고 있다. 현재 본인이 설립한 재단 CTAOP의 설립자 겸 홍보대사로 활발한 활동 중이다.